트래블콕.
누구나 처음 가는 도시 여행할 땐 여러 가지를 알아보게 되죠. 호텔 위치는 어디가 좋고 박당 얼마 정도면 지낼만 한지, 대표적인 음식이 뭐가 있고 어디가 맛집인지, 또 여행 중에 이동은 어떻게 할 것인가, 택시 요금은 어느 정도 하고 대중교통 이용하는 게 더 괜찮은 건지, 이런 것들 기본적으로 알아봐야 되고, 또 환전은 어떻게 하는 게 유리한지, 꼭 챙겨야 되는 준비물이나 특별히 주의해야 될 게 있는지 같은 것들도 찾아보게 됩니다. 그 중에는 정답이 있는 것도 있지만 여행이라는 게 각자 추구하는 게 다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 결국 나한테 가장 맞는 걸 찾아가는 과정일 텐데요. 근데 이 작업이 쉽지가 않은 게 검색해보면 여러 사람이 올려놓은 정보가 일단 너무 많은 데다가 그것들 중에 상반되는 내용도 있어서 뭐가 맞는 건지 잘 모르겠고 나한테 해당되지 않는 불필요한 내용도 많아서 판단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 중에 상당수는 또 한두 번 다녀온 사람이 본인의 경험 내에서만 말하는 경우다 보니까 개중엔 정확하지 않거나 과거 정보도 많습니다. 근데 대부분은 그게 틀린 건지 모르고 믿었다가 나중에 후회도 하게 되죠. 예를 들면 방콕 호텔 추천이라고 검색하면 수십 개가 넘는 호텔이 나오는데 그 중에는 내 기준에서 너무 비싸거나 취향이 안 맞는 게 많고 어렵게 괜찮아 보이는 호텔 하나 찾더라도 후기 꼼꼼히 살펴보면 누군가는 진짜 별로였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여행에서 호텔이 특히 중요하니까 꼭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고르려면 많은 시간을 고민하게 되는데요. 그나마 혼자 하는 여행이면 좀 덜한데 책임져야 되는 일행, 그러니까 연인이나 아이, 부모님과 함께라면 가장 최선의 선택을 위해서 더 많은 고민을 하게 될 겁니다. 호텔 하나만 해도 그런데 식당이나 방문지 포함해서 여러 가지 알아보려면 꽤 많은 노력과 시간을 쓰게 됩니다. 요새는 챗GPT한테 물어보는 분들 많을 텐데 저도 요새 AI가 가장 큰 관심사라서 여러 모델로 매일 테스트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 여행 관련해서는 현실에 맞지 않는 엉뚱한 얘기 많이 하니까 걔가 말하는 거 그대로 믿으면 여행을 망칠 수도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럼 이런 과정들을 싹 다 해결해주는 누군가가 있다면 어떨까요? 잠깐 제 소개를 드리면 저는 여러분이 방콕여행 준비하면서 궁금한 대부분의 것들에 대해서 가장 확실한 답을 드릴 수 있는 정보와 노하우를 갖고 있습니다. 누구보다 오랜 기간 여러 번 방콕과 파타야를 여행했고 그러면서 여행에 필요한 모든 주제에 대해 직접 경험하고 탐구해온 아마추어 아닌 프로입니다. 그렇게 지내온 기간만 6년이 넘었고 쓴 돈만 수천만 원입니다. 누가 봐도 미련하다고 할 만큼 방콕 여행에 대해서만 파왔는데요. 그런 짓은 저 아니면 아무도 안 할 거니까 우리나라에서 저보다 여러분을 잘 도울 수 있는 사람은 없다고 확신합니다. 예를 들자면 누가 방콕 호텔 추천해달라고 할 때 호텔 두 군데 묵어본 사람은 둘 중에 하나 추천할 거고요. 10군데 지내본 사람은 그 중에 한두 개를 골라주겠죠.
근데 저는 그냥 호텔 추천해달라고 하면 답을 못 드립니다. 박당 얼마짜리를 생각하는지, 총 기간이 며칠이고 구체적으로 어떤 곳들을 둘러볼 생각인지, 또 누구랑 같이 가는 건지, 혼자인지 커플인지 가족여행인지에 따라서 최적의 호텔은 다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같은 요금에 비슷한 평가를 받는 두 개의 호텔이 있을 때 각각 어떤 다른 장단점이 있고, 그래서 누구한테 어떤 호텔이 더 적합한지를 판단할 수 있는 수준입니다. 방콕은 바로 옆골목이라도 주변 분위기가 전혀 다를 수 있습니다. 이런 것도 있을 텐데요. 방콕을 두세 번 가봤는데 돌아오는 날 공항에 2시간 전에 도착해서 매번 여유롭게 출국했던 사람은 공항에 1시간 반이나 2시간 전에 가면 충분하다고 말하겠죠. 근데 엑스레이 통과하고 출국 심사 받는 데에만 1시간 반 이상 걸려본 경험을 해본 저는 2시간 전에 도착하면 비행기를 놓칠 수 있다는 변수까지 고려합니다. 그럼 그걸 역순으로 계산해서 여행 마지막 날 막히는 시간대와 그렇지 않은 시간대 각각 호텔에서 몇 시에 출발해야 안전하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그만큼 경험의 차이가 여행의 성패를 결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이런 노하우를 공유해서 많은 분들이 시행착오 겪지 않길 바라는 마음으로 이 유튜브 채널을 만든 거기도 한데요. 제 영상들 주제별로 참고하면 많은 도움이 될 텐데 개수가 100개가 넘으니까 그걸 다 본다는 건 쉽지가 않겠죠. 또 영상에서는 상황별로 더 디테일한 내용을 다 담아낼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1대1 맞춤형으로 방콕 여행 전 과정을 설계하고 상담해드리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개별 케이스별로 가장 최선의 호텔을 추천해드리고요. 각자 원하는 일정을 거의 모든 변수들을 고려한 분단위 상세 일정표 만들어드리고, 거기엔 물론 맛집 정보나 가장 효율적인 이동 방법, 그리고 여행 중 꼭 알아야 할 여러 팁들도 포함됩니다. 어느 정도로 커스터마이징 하냐면 지금까지 1000건 가까운 작업을 했는데 그 중에 똑같은 일정표는 하나도 없습니다. 정리하면 호텔, 맛집, 방문지 선택에 대한 고민이나 시간 소모 없이, 혼자서는 상상할 수 없는 여러 변수들로 인한 시행착오에 대한 걱정 없이 처음이더라도 저와 같은 수준으로 방콕 여행을 하실 수 있도록 완벽하게 세팅해드리는 서비스입니다. 근데 물론 누구한테나 무료로 해드릴 수는 없고 소정의 비용을 받는 유료 서비스입니다. 그럼 당연히 이런 생각 드시겠죠? 혼자 하면 고생은 하더라도 예산을 아낄 수 있는데 굳이 돈 들여서 서비스 받을 필요까지 있을까 싶으실 텐데요. 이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혼자 준비하면 총 100만 원 쓴다고 가정할 때 저의 도움을 받는다면 그 비용을 90만 원 이하로 줄이게 될 겁니다. 여행 경비 절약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저보다 많은 연구를 한 사람은 없으니까요. 서비스 이용료가 그 차액을 넘지는 않으니까 저의 모든 도움을 받으면서도 오히려 혼자 할 때보다 더 적은 비용으로 여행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건 서로한테 무조건 윈윈인 거니까 이 영상 보는 분들은 모두 신청하셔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물론 스스로 노력해서 100만 원이 아닌 95만 원 정도로 해낼 수 있는 분들도 계시긴 할 거니까 서비스료 이상의 절약 효과를 누구나 본다라고 단정하긴 조심스럽습니다만 여행 준비에 들어가는 노력들, 시행착오로 인한 불필요한 비용 절약 효과 같은 것들 다 고려하면 누구라도 이 서비스를 망설일 필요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저의 오늘 제안이고요. 관심 있는 분들은 카카오톡에서 트래블콕 검색해서 더 자세한 내용 확인하고 신청할 수 있습니다. 첫 방콕 여행이라면 불필요한 시간, 돈 낭비하지 말고 처음부터 전문가 도움으로 가장 편하게 준비하시길 제안드립니다.